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SevTech Ages Age of the Sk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이 탱크를 좀 만들어 가지고 설치를 좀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꽤 많은 양의 creosote 유가 만들어졌을 텐데 양동이를 들고 이렇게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은 백사십육 버킷이 지금 <laughs> 어, 들어가 있는데 어, 굉장히 많은 양이 들어가 있네요. 근데도 아직 절반도 못 찬 걸 보면은 꽤 많이 저장을 할 수 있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아직도 좀 못 옮기긴 했는데 일단은 Immersive Engineering을 조금 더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 녀석이 좀 필요합니다. Redstone alloy plate라고 하는 녀석이 좀 필요한데 요거는 이제 어, 이 molten redstone alloy 좀 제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발광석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광석을 구하러 지옥을 가야 되긴 한데 지금 지옥이 저 모양이어 가지고요. 어, 지옥에서 발광석을 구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다른 방법으로 좀 발광석을 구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발광석을 구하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 있어 보이지만 한 가지밖에 방법이 없어요, 사실. <laughs> 자, 이렇게 화약을 발광석으로 바꿔주는 요 방법밖에 좀 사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 녀석을 한번 진행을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Astral Sorcery를 할 겁니다. 그래서 Starlight Infusion이라고 하는 요 녀석을 좀 제작을 해볼 거예요. 뭐 redstone을 화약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 화약을 발광석으로 바꿀 수도 있는 아주 이상한 녀석이죠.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요거 어, Starlight Infusion 좀 제작을 해볼 텐데 여기에는 일단은 chiseled marble, 뭐 marble pillar 뭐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liquid starlight bucket도 하나 들어가네요. 음, 요 정도 좀 제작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 star metal ingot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star metal ingot을 아, 또 좀 제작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오, 그리고 아크화로는 star metal ingot을 오, stardust를 바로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ore를 구우면 두 개가 나오는군요. 좋습니다. 일단은 이 ore부터 좀 제작을 <laughs> 또 해줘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요거 좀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어, 굉장히 효율은 안 좋네요. Stardust가 두 개나 들어가고요. <laughs> 그 다음에 iron cluster 뭐 이런 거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요 재료들을 좀 준비해 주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일단 재료는 이렇게 준비를 완료를 했고요. 어, 일단 집어넣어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어, 설치는 해놨는데 지금 별빛이 좀 부족해 가지고 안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요 녀석 Starlight Infuser라고 하는 요거 만들 수 있도록 재료를 또 준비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뭐 재료가 딱히 어려워 보이는 건 없는데, 어, 그냥 marble만 좀 많이 들어갈 뿐이네요. 아쿠아마린이랑 금, 그 다음에 starlight metal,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만들어 줘야 되는 거고, 음, 요것도 딱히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그러면 저녁까지 좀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밤이 됐고요. 그러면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 별빛은 굉장히 잘 보이네요. <laughs> 좋습니다. 자, 이 녀석을 우클릭 해주게 되면은 만들어 주게 될 거고요. 요거를 일단 구워서 좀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화로를 좀 사용하려고 갖고 왔는데 연료를 안 들고 왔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연료를 좀 충당을 해주도록 합시다. 뭐 대충 요거 사용을 하면 연료로 쓸 수가 있겠죠. 어, 묘목이 나오려나요? <laughs> 오, 묘목 진짜 많이 나오는데? 어, 좋습니다. 자, 요거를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올리브가 나오는군요. 묘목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laughs> 좋습니다. 자, 일단은 다 만들어졌을 거고요. 요 녀석을 이제 구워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간단하게 여기서 구워줄 수가 있겠죠. 뭐 나무를 이용을 해서 구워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금방 구워주게 될 거예요. 나머지 재료들을 좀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으니까 나머지 재료들을 좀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 우선은 음, 필러 세 개에다가 chiseled 두 개, 이 marble 두 개, 그 다음에 ruined marble도 하나 필요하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chisel을 가지고 필요한 작업들을 좀 진행을 해봐야겠어요. <laughs> 자, marble을 올려주도록 하고요. 그다음 먼저 필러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 다음에 어, chiseled 두 개, 그 다음에 요 녀석도 두 개, 그 다음에 ruined marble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은 되겠죠. 아마 다 구워졌을 거예요. 요 녀석 가져다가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뭐 재료들은 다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금방 만들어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쿠아마린이랑 <laughs> 금괴를 안 들고 왔군요. 요거 빠르게 좀 가져와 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다른 재료들 다 챙겨왔으니까 한번 바로 제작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넣어주면은 어, 바로 만들 수가 있죠. <laughs> 자, 요거는 이제 요 녀석으로 우클릭 해주게 되면은 바로 제작을 해줄 거고요. 이제 요 녀석을 설치를 할 제단을 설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아스트랄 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좀 제작을 해줘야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간단하게 한번 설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marble들이 들어가고요. 요거 빠르게 설치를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Starliquid bucket이 열두 버킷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저거 채워 넣는 게, 어, 굉장히 힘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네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만들어졌고요. 요 녀석을 가져다가 이제 설치를 할 제단을 먼저 좀 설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대충 이쪽에다가 좀 설치를 해줘 보도록 할까요? <laughs> 여기다가 설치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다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hisel 가지고요. 먼저 좀 제작을 해줘야 되는 게 이 마블 아치를 먼저 좀 많이 어, 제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으니까 요거부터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 어, 이제 설치를 할 모양대로 좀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일반 마블이 열두 개가 들어가는 게 아마 이 바닥면에 깔리는 요 녀석들인 것 같은데, 요거부터 먼저 설치를 좀 해주고 그러면 일단 위에를 좀 만들어 볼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음, 대충 설치를 할 곳을 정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 보이네요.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설치해 주도록 하고요. 일단은 몬스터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좀 확인을 해줘 가면서 한번 설치를 해줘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ruined marble로 돼 있는 녀석을 일반 마블로 좀 바꿔가지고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요거를 바닥면에 열두 개를 이렇게 깔아서 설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군요. <laughs> 간단하게 여기 설치해 주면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잘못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건 다시 설치를 좀 해줘야겠군요. 아, 부숴가지고요. 여기다가 마저 설치를 좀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설치를 해봐야 되는 거는 이걸 눌러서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보면은 안쪽에는 ruined marble을 들어가는 것 같고요. 바깥쪽에는 이렇게 마블 아치를 설치를 해주면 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래서 ruined marble도 좀 chisel로 제작을 해줘야겠죠. 요거를 ruined marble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깨져버렸네요. <laughs> 아직 필요한 게 좀 있는데 어떡하지? 좋습니다. 일단 자, 일단 ruined marble도 들고요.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ruined marble을 깔아주도록 하고요. 가운데에 청금석 블럭을 이렇게 깔아주도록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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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ruined marble로 깔아줘야 됐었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얘네는 갑자기 <laughs> 어, 방해물이 되어버렸군요. 좋아요. 이쪽은 좀 다 치워주도록 하고요. 음, 다시 설치를 계속 해보도록 합시다. <laughs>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마블 아치 설치를 좀 해줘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깔아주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깔아주면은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깔아주면 되겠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어, 설치를 좀 해야 되는데 여기에 마블 필러 설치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음, 막대기가 좀 필요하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laughs> 어, 막대기를 여기서 바로 만들 방법이 없어 보이나요? 대충 나무를 키워가지고 이파리를 <laughs> 부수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자, 우선 좋습니다. 어, 치스를 좀 제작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계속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마블을 어, 필러로 좀 바꿔줘야겠죠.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만들어줄 필요가 있어요. <laughs> 총 여덟 개는 들어갔었던 것 같거든요. 대충 요 정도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절반을 또 어, 다른 걸로 바꿔줘야겠죠. 이, 이거였던가? <laughs> 이건 책을 좀 확인을 해야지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뭐 간단히 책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 위로 올리는 거는 이제 어, 필러, 그 다음에 필러, 오호, 좋습니다. 이렇게 ruined marble이군요. 필러, 필러, 여기도 필러, 필러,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고요. 이 위쪽은 ruined marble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를 대충 올라가서 ruined marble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층을 한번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 층은 오, 아치네요. 아치를 그럼 설치를 좀 해줘 보도록 할까요? 먼저 위쪽에 음, 그냥 ruined marble을 하나씩 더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laughs> 아니, 이쪽은 설치가 안 되네. <laughs> 자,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아치를 어, 설치를 해줘야 될 텐데 아마 요렇게 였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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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네. <laughs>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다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위쪽으로 또 요렇게 아치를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충 조금 어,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이제 필요 없는 녀석들은 아, 또 다 부셔줘야겠죠. <laughs> 좋아요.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제 필요 없는 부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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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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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식으로 일단은 부숴주게 되면은 사용할 준비가 완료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몬스터가 나오지 않도록 횃불도 밝혀주면은 좋을 것 같네요. 요러면은 이제 다 설치가 완료가 된 거예요. <laughs> 자, 여기다가 이제 아까 만들었던 Starlight Infuser만 설치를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준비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스타라이트만 <laughs> 채워주면 될 것 같아요.
자, light well 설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 rock crystal 녹여가지고 일단은 액체를 좀 모아야 될 것 같고요. 요거를 조금 효율적으로 모을 수 있도록 어, 탱크랑 그 다음에 어, 이 liquid hopper 좀 설치를 해가지고요. 일단은 한번 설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우선은 어, 필요한 재료들을 좀 만들어 오도록 합시다. Liquid hopper 좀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BuildCraft hopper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이제 유리가 좀 많이 들어서 <laughs> 유리 만드는 게 워낙 이제 느리다 보니까 조금 어, 기피하고 있었는데 요것도 일단 좀 제작을 해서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들어가는 속도도 굉장히 느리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 굳는 속도도 굉장히 느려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redstone clock 같은 거 어, 좀 만들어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발광석이 또 있어야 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못 만들고 있는데, 일단은 이 유리를 조금 한 다섯 개 더 필요하기 때문에 제작을 좀 해줘 보도록 하고요. 일단 필요한 재료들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은 하나만 더 제작을 해놓고 일단 또 깔때기 만들러 가야겠네요. <laughs> 자, 먼저 hopper부터 좀 제작을 해줘야 될 텐데, hopper 같은 경우에는 철을 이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철을 또 뽀개야 되네. <laughs> 철 뽀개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두드려서 철을 부숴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다섯 개를 다시 두드려 가지고 철판으로 만들어야지 이제 hopper로 어, 제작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자, 나머지 재료 같은 경우에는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금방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체스트 어디 갔니 근데? <laughs> 상자가 없어졌네요. 자, 좋아요. 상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hopper를 제작을 해주면 어, 될 것 같은데 기어를 안 가지고 왔네요. 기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뽑아놨습니다. 이렇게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유리가 하나 정도 더 필요할 것 같군요. 좋습니다. 바로 hopper부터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 녀석으로 요렇게 해주면은 반대고요. <laughs> 만들어지도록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liquid hopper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 방금 하나 꺼내놓은 유리가 다 굳을 때쯤 된 것 같으니까 꺼내다가 BuildCraft 탱크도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합시다. 뭐 간단하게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냥 상자 만들듯이 만들면 BuildCraft 탱크 제작이 되고요. 얘가 몇 버킷이나 저장이 됐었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아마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일단은 가지고 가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어, 저거 아마 크리스탈 하나에 두 버킷만 나오지는 않을 거거든요. 여태 저장할 공간이 없어가지고 두 버킷만 좀 만들어졌었던 것 같은데, 이거 설치를 하면 좀 더 많은 양을 저장을 할 수가 있겠죠. 좋아요. 자, 우선은 여기를 좀 파주도록 하고요. <laughs> 자, 일단은 탱크 설치를 먼저 좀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요 hopper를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준 다음에 저번이랑 마찬가지로 엔지니어 망치를 이용을 해서 위치를 맞춰주면은 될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모인 liquid 어, 밑으로 빼가지고 이쪽으로 저장을 해주게 될 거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눈금당 한 버킷인 것 같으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버킷? 이게 조금 <laughs> 여덟 버킷이진 않을까요? 여덟 버킷 정도 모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를 다 채워야지 다음 작업을 진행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요 녀석 좀 녹여가지고요. 여기를 전부 좀 채우고 돌아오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liquid starlight 용액을 다 채워 넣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화약을 넣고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어, 대충 여기다가 하나 넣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우클릭을 해주게 되면은 작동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어디가 좀 비어있는 데가 있나요? <laughs> 어, 이거 잘못 설치했나? 아니면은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이 녀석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요거를 일단 좀 치워보고 한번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laughs> 이거를 치우게 되면 이제 위에서 몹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개선을 해야겠죠? <laughs> 어, 아마 이 횃불을 여기다가 설치하면은 상관이 없을 거예요. 지금 요 안에다가 설치해서 문제가 아, 있는 것 같으니까 대충 이렇게 <laughs> 해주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우클릭 해보면은 어, 작동한지 볼 수가 있겠죠. 뭐야, 안 돼? <laughs> 이거 뭐 잘못 설치했나요? 일단 다시 아스트랄 톰을 이용을 해서 어, 어디가 좀 잘못 설치가 됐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보면은 따로 잘못 설치된 데가 있군요. 어. <laughs> 이 기둥이 잘못 설치됐네요. 아, 그래요. 일단은 이 기둥이 잘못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둥을 좀 옮겨줘야 될 것 같군요. 음, 그러면은 이 바깥쪽에 뭘로 좀 마감을 해줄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어차피 마블로 마감을 해주도록 합시다. 룬마블을 쓰도록 할까요? 대충 룬마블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laughs> 이 녀석을 밖으로 좀 이동을 해가지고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모양이 좀 이상하다 생각은 하긴 했는데 이게 이렇게 잘못 설치되어 있을 줄은 <laughs> 몰랐네요. 좋아요. 자, 우선은 이 필러부터 좀 다 제거를 해가지고 밖으로 옮겨주도록 하고요. 필러를 다 옮기게 되면은 안에 있는 어, chiseled marble도 다 밖으로 옮겨주도록 합시다.
<laughs> 다행히도 다른 쪽은 문제가 없는 것 같죠? 어, 좋습니다. Chiseled marble까지 밖으로 좀 옮겨주면은 되겠네요. 자, 요거를 여기다가 설치를, 아이고, 안 올라가죠. <laughs> 잠깐만. 아유, 뭐에 튕긴 거야? 자, 이렇게 올라가서 설치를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을 거고요. 이제 작동을 시켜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거 우클릭 해주게 되면요, 이렇게 어, Liquid Starlight에서 파티클 올라오면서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작동을 하게 될 거고요. 어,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확률적으로 어, 이렇게 Liquid Starlight 하나씩 사라진다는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광석 가루를 얻을 수가 있네요. <laughs> 좋아요. 자, 대충 보관 좀 해주도록 하고요. 요거 끝내기 전에 뭔가 하나 조금 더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Liquid Starlight 요 녀석 한 버킷하고요. 그 다음에 아, 용암 한 버킷을 이용을 해가지고 아마 모래를 제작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거 근데 제작자가 안 막아놨을까요? <laughs> 일단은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대충 요렇게 해주도록 하고요. 어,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하나 더 떨어뜨려 두도록 할까요? 그 다음에 용암을 먼저 한 버킷 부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Liquid Starlight 부어주게 되면은 허... <laughs> 모래가 안 나오고 돌이 나오네요. 아, 이거 저번에 SevTech Ages 할 때도 한번 이거 막혀 있었던 걸로 보긴 했었는데 이게 <laughs> 모래가 안 나오네요. 모래가 만약에 나오면 아쿠아마린을 조금 쉽게 뽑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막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안 될 것 같네요. 대신 조약돌을 쉽게 어, 얻을 수가 있네요. <laughs> 좋습니다. 어, 대충 요 정도까지 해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 이제 어, 지옥이 굉장히 이, 별로 <laughs> 가고 싶지 않게 생겨 있기 때문에 이제 지옥을 대신해서 발광석을 좀 얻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원래대로라면은 아마 여기에 아쿠아마린 집어넣어서 아쿠아마린 강화시키는 데 사용을 좀 해야 하는 게 맞겠지만 <laughs> 지금은 어, 발광석을 좀 만드는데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나중에 이제 날아다니게 된다면은 지옥에서 이제 쉽게 어, 발광석을 구할 수 있겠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단계는 아니다 보니까 어, 요렇게 발광석을 좀 얻어 가지고요. 어, 이머시브 엔지니어링을 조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 아이고. <laughs>